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넥센 히어로즈 김시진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작년에 어, 꼴찌에 있는 덕분에 제일 마지막으로 앉았는데 한대화 감독하고 자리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laughs> 원래는 어, 올겨울 어, 스프링 캠프 그리고 또 시범 경기 동안 통하면서 어, 부상 없이 선수들이 잘 준비를 했고, 그리고 또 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김병현 선수나 이택근 선수가 또 저희 팀에 합류했기 때문에 원래는 어느 해보다도 저희 선수들이 하면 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김병현이나 이택근 선수가 또 선수들의 어떤 또 멘토 역할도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저 우측에서 한번 놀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여덟 개 구단의 우리
실증으로 꼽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또 삼성이 좀 강한 것 같고, 투수면이나 뭐 중간에 또 어, 마무리 투수나 전체 봐서 어, 삼성이 그래도 가장 안정성 있지 않냐 그렇게 보고, 나머지 일곱 개 팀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만약에 일 강이 더 들어가서 넥센 히어로가 더 들어간다면 하는 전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꿈을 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가 어떻게 될지 확실하게 저도 어, 표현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성이 그래도 어쨌거나 제일 강하고 나머지 팀은 비슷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히어로즈 김병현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넥센 히어로즈의 김병현입니다. 에, 죄송합니다. 준비를 못했습니다. 네. 사자성어도 없고, 근데 네, 저희가 이번에 시범 경기 이렇게 연습 경기지만은 저희가 이 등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보다는 행동으로서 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저희 팀도 꼭 강팀이 될 수 있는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몇 승 목표고 또 국내 부담 가는 타자는 누군지 같은 질문인데요.
네, 예.
네, 십 승, 예, 좋습니다. 십 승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 치는 타자는 여기 승엽이 형도 있고 근우도 있고 성훈이 형, 그리고 현수 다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ughs> 예, 그걸로 하겠습니다.
네. 김병현 선수, 박찬호 선수 모두 십 승인데 먼저 십 승 올리는 사람에게 다른 선수가 밥 사주기 하면 되겠네요. 두 선수가.
어, 저
다음은 넥센 히어로스의 한현희 선수입니다.
네, 저는 근데 일단 어, 아까 제 친구들이요. 일단 저부터 넘는다고 했는데 말이 틀리네요. <laughs> 네, 저는 일단 저희 팀 이제 김병현 선배님, 메이저리그에서 최고 마무리 투수로 했던 <laughs> 김병현 선배님. 제가 꼭 넘고 싶고요. 꼭 넘고 싶고 그리고 어, 롯데 산체스 형, 산체스 형 제가 꼭 사이드 중에 제일 잘한다고 했는데 제가 일 위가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죠?
예, 그때는 어, 음악을 좋아했기 때문에 가끔씩 그냥 뭐 한 번씩 그냥 취미 삼아 그렇게 해봤습니다.
네.
예.
디제이는 했는데 제가 기억나는 것은 아, 멘트는 안 하는 디제이.
어, <laughs> 음악적인 감각이 좀 뛰어나셨나 봐요.
네, 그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러면 혹시 어떤 별명으로 불리고 싶으세요?
글쎄요, 또 별명이란 것은 제가 지을 수 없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이, 팬 여러분들이 지어주시면은 기꺼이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저기 아까 야.